네, 여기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제 서초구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 서초구 관내 학교들 이제 내신, 사실 이제 저에게 이제 의뢰가 온 건 서초구 학생들에게만 뭐 이렇게 전달해 줄 만한 메시지 내용이 뭐냐, 뭐 아무리 봐도 그건 내신밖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내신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지금 요, 요 메시지, 내신은 곧 수능이다 라는 메시지가 여러분들에게 그 저를 통해서 이제 전달되어지는 메시지는 뭐냐 그러면 절대로 내신을 버리지 마시라. 아, 이겁니다. 뭐 제가 뭐 이래봬도 이제 그 서초, 강남 이렇게 이제 대치, 그다음에 반포 이쪽에서만 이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뭐 아이 정말 얼마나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할 말은 없지만, 어? 왜냐면 학생들만큼 잘할 수는 없죠. 여러분들 직접 감당하는 사람들이, 감당하는 학생들이 제일 뼈저리게 느낄 텐데 그 정도는 아니어도 그래도 학생들 다음으로는 아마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특히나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기 이제 워낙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도 많고, 근데 막상 이제 단위 수는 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절대적인 영어 능력 상관없이 내신은 뭐 상대니까, 상대평가니까, 어? 이래저래 이제 치이다 보면 과연 내가 이런 내신이라는 걸 활용해 가지고, 내신을 활용하는 건 거의 대부분 수시인데, 어? 수시에서 이게 과연 쓸모가 있을 만한 내신인가 아닌가, 뭐 이런 걱정, 그 다음에 이런 고민, 이런 걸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그런 친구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뭐 다른 과목은 모르겠습니다. 어? 적어도 말입니다. 영어는 그냥 내신 공부 해두십시오. 이유는 딱 하나. 어? 일단 거의 겹치고요. 왜냐면 이제 뭐 이제 서술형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내신다운 부분은 아마 여기서는 서술형 정도일 텐데, 뭐 많으면 한 하여간에 적으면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많으면 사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가 이제 서초구간 내 서술형의 문제의 비중입니다. 근데 나머지 객관식 뭐 이런 부분들이다 라고 하면 이건 그냥 백 퍼센트 그냥 수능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특히나 그냥 거의 모든 관내에 거의 모든 학교들이 이비에스 교재만을 가지고선 거의 시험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어 뭐 일부 여러분들 이 추가 자료 뭐 이런 것들이 있었던 해도 있지만, 사실 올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이 코로나니 뭐니 이런 것들 때문에 더욱더 어 이비에스 말고는 그냥 아예 시험 범위가 아닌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그냥 수능 앞두고 아 이비에스 관련된 정리를 뭘 통해서, 내신을 통해서 한다 라고 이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 이 서술형이라고 불려지는 문제들 말입니다. 어?
과연 여기 이거는 별나게 아, 우리가 배우고 있는 영어의 세계랑은 완전히 다른, 이 수능에서 다루고 있는 유형과는 완전히 다른 이런 접근이냐 그러면 또한 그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그냥 내신은 아 수능을 준비하는데 다만 이비에스 교재에 있는 일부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해 나가는 계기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막상 제가 여러분들 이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 중에 아 저는 정시 올인입니다 라고 이제 외쳤던 친구들의 모습, 저한테 관찰되는 모습 뭔지 아십니까? 그냥 친구들이 내신 공부하는 걸 지켜보면서 박수만 치더라고요. 와, 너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어? 그래서 사실 그 기간 중에 딱히 여러분들 다른 공부를 해나가지도 않더라고요. 사실 지금 여러분들 이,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제 여, 여태까지 없었던 일 겪으면서 느끼시는 거 없으십니까? 어? 막상 여러분들에게 시간 정말로 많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아니 여러분들이 뭐 자기주도적 학습이라는 걸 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정말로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진도는요, 그 다음에 학습량은요, 여러분들, 그리고 공부에 대한 의지는요, 잘 안 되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들. 어? 지금 공부라는 건 사실 자기의 길을 걸어나가는 것이지만 막상 이 걸어가는 길이 정말 외롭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의 응원 내지는 주변에 있는 플레이어들을 보면서 이렇게 투혼을 얻는 거 있잖아요. 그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정시에 올인하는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좀 권해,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막상 제가 이제 이런 수시와 관련된 지원을 전문적으로 가이드하는 이 사람은 아니지만 옆에서 지켜봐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내신에 대한 여러분들 이 기준 훨씬 덜 엄격합니다. 어? 즉 여러분들 그냥 괜찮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아니 아닌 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어? 다만 여기 이제 우리는 하나의 인간이니까 어? 지내오면서 때로는 일 학년 때 좀 더 분발하지 않았거나 아니 따, 자기는 분발했다고 생각하는데 남들보다 덜했을 수 있어요. 아니면 디테일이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삼 학년 때 마지막에 여러분들 투혼을 발휘해가지고 아니 요새 수시에서 제일 좋아하는 인간형이 그렇다면서요. 어? 이게 마지막에 삼 학년 때 skyrocketing 하면서 자기 극복의 사례를 보여주는 친구들이 훨씬 더 낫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런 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건 아니면 그걸 다 배제하고서라도 어? 진짜 여러분들이 그냥 오로지 정시에 올인한다라는 걸 전제로 한다고 해도 적어도 재학생이라 그러면 어? 영어만큼은 여러분들 내신 공부를 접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 제가 간곡히 부탁드린 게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경험에서 이렇게 우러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저는 제가 겪어보지 않은 일들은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어? 아, 여태까지 숱하게 이 뭐 서초, 강남 쪽에 있는 친구들 통해 가지고 내내 아 저는 이게 정시 올인하기 때문에 내신은 접겠습니다. 어? 막상 그 친구들이 이 내신이란 뭐 내신과 그 다음에 이 수시 뭐 아니 그러니까 내신과 수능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건지 아닌지도 잘 모르는 가운데서 막상 그렇게 내신을 버리고 정시에 올인한 친구들, 그 다음에 수능에 올인한 친구들 결과물이요, 막상 내신도 준비하고 그 다음에 수능도 준비한 친구들보다 별로 그렇게 나아 보이지 않아요. 어? 그래서 더욱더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투혼을 발휘할 때지, 어? 뭐 최적화 모델은 여러분들 나중에 결론을 얻고 나서 최적화 모델을 하는 거지, 여기 A를 빼가지고 B를 하는 게 공부가 아닙니다. 어? A도 하고 B도 하고 이게 공부고요. 하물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특히나 영어만큼은 내신과 그 다음에 수능이 거의 그냥 identical twin이에요. 어? 그냥 거의 쌍둥이 같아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 그런 아주 기계적인 분리, 구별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온전히 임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서초구 내에 있는 여러분들 내신 문제의 특징들은 주로 여러분들 이렇게 파악이 되어집니다. 어? 심지어 수능의, 서술형의 유형마저도 이게 이제 그 흔히 말하는 뭐 all that 내신 아니겠습니까? All that 뭐 서술형 아니겠습니까? 어? 바로 그 서술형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문제도 한번 살펴보시면 말이에요. 첫 번째, 여기 이제 제가 서술형 세 개 정도를 소개하는데 이 서술형만 나온다는 건 아니지만 여기 학교들마다 공이 나오는, 서초구 안에 있는 학교들에 공이 나오는 자료들이 이러합니다. 아, 다만 제가 이제 양해 말씀 드릴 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작년도 시험지를 여기다가 언급을 하려고 했는데 이건 저작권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특별히 올해 여기 수능 교재를 여기 마치 내신 문제처럼 변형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린, 드리는 거니까 여기 이제 거의 작년에 나왔던 수능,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신 스타일이 이렇다라고 바라보셔도 됩니다. 즉 텍스트만큼은 올해 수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는데 실제로는 작년에 나왔던 스타일이 이렇습니다 라고 이해해 주셔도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 그러면 어휘라는 것과 그 다음에 내용 이해라는 걸 결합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시험 문제를 내는 거예요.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일 번처럼 이렇게 각각의 이제 철자로 시작되어지는 단어를 채워놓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 우리말로 이 글의 내용들을 정리하고 요약하게 만들어 나가는 스타일. 이게 여기 서초구 내에서 가장 빈번하게 이제 언급되어지는 서술형 유형인데 과연 이거 어떻게 접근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사실 이런 문제를 내는 선생님들은 꽤 여기 지문 내지는 교육에 대한 이해도도 높다라고 여겨지는데 원래 어휘 문제가 말이에요. 어휘 실력을 묻는 게 아닙니다. 어? 제가 이제 여기 영어 학습법과 관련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부분에서 글의 흐름을 이해하는 게 영어 학습의 본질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휘가 그래요, 여러분들. 아니 도대체 맥락 속에서 이해가 안 되어지면 하필이면 이 단어 하나를 끄집어가지고 뭔가를 언급한다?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어휘와 내용 이해 이런 부분들은요, 마치 여러분들 뭐라고 이해하시면 되냐면 글의 흐름을 지배하는 것, 즉 여러분들 마치 수능형으로 공부를 하되 다만 여기다가 여기 이런저런 디테일들, 아 이비에스 교재는 전부가 진짜 넓지만 여기 시험 범위는 한정돼 있으니까 그 한정돼 있는 지문에 대한 좀 더 좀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이해 내지는 꼼꼼한 이해 내지는 적어도 반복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지문 하나를 보고서 이해했다라는 이유만으로 그냥 한번 보고 흘러가는 게 아니라 그냥 시줄, 날줄 겹겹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촘촘히 공부해 나가는 접근법만 보여주시면 이거 얼마든지 정복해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능, 내신 정말 다르지 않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서초군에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내신 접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정말로 이미 훌륭하고요. 삼 학년 때 빛을 발할 겁니다. 어, 대신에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이제 어법과 요약문을 결합한 유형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유난히 여러분들 내신에서 비중이 큰 게 어법인 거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적어도 이 서술형에 나오는 이 어법은요, 그냥 거의 수능형 어법입니다. 어? 아주 뭐 괴랄하고 디테일한 이런 어법 사항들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게다가 심지어 여러분들 글 속에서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에 이렇게 일 번처럼 단어를 주고 여기에 걸맞는 형태를 쓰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우리 이제 수능에서 이제 다루는 어법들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배운 것처럼 무슨 뭐 대단한 디테일한 어법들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이 자리가 동사가 들어가는 자리냐 아니냐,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 다음에 만약 관계사라면 아, 의미를 따져보니까 여기에 관계사 which가 들어가야 된다, 여기 관계사 where가 들어가야 된다. 주로 또 관계사는 나오지도 않아요. 주로 동사 형태와 관련해서 여기 이 자리가 동사 자리냐 아니냐, 그 다음에 만약 동사라면 거기에 능동 수동 형태, 만약 준동사라면 거기에 능동 수동 형태, 이런 것들을 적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능어법을 준비하면서 아니 간략하고 컴팩트하게 정리했던 내용 있잖아요. 그걸 어디다가 덧붙이는 거냐면 그냥 내용에다 덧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암기 말고요. 여러분들 확인이고 정리. 자, 여기다 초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과 요약문 완성 이런 것들을 결합하게 돼요. 이건 사실 요약문이라는 스타일로 나왔기 때문에 그렇지만 실제로는 앞에 첫 번째 서술형 유형과 동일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즉 뭐냐면 내용에 대한 이해라는 걸 이 기반으로 한다. 그리고 요약문을 굳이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이래저래 해가지고 여러분들 글에 글을 요약하고 정리해가지고 그 거기다가 이제 guided writing, 일부 부분 작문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묻는 문제로서 출제가 되어지고 있거든요. 여기 서초구 쪽에 있는 학교들의 경우 학생들의 이제 수준이나 어, 레벨들이 높기 때문에 여타 이제 관내 학교들과는 다르게 이러한 좀 고급스러운, 아니 이게 내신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괴랄한 내신 이런 거보다는 나름대로 그냥 고개가 끄덕끄덕 거려지는 합리적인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영어에 대한 감각도 출중한데 왜 저희 내신만 이렇게 잘 안 나올 거야? 그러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내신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미 여러분들 두드러기를 느끼고 어? 그 다음에 뭔가 거부감을 느껴가지고 사실 필요한 준비를 안 했기 때문이지, 여러분들 수능 공부랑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들 일반적인 영어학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어 감각과 다르지 않습니다. 어? 그거 유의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유형인데, 뭐 이 서술형 유형 같은 경우는 특별히 여기 특정한 여고 같은 경우가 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출제를 하고 있는데요. 문장 완성 유형이라 그래가지고 주로 어디를 기반으로 하는 거냐면 writing을 이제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이것도 그냥 어떤 의미로 보면 서초구니까 이런 문제의 비중이 좀 기꺼이 많이 나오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제 문장 완성 유형은 두 가지 패턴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를테면 이제 배열을 통해서 완성하는 거나 어? 내지는 여기 단어들 이렇게 완성해가지고 여러분들 채워놓거나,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 결부돼가지고 여러분들 시험 문제를 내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나열, 단순하게 나열하는 것 말고서도요, 여러분들 여기 중간에다 빈칸을 뚫어놓고 이 부분들에다가 적절한 어휘를 집어넣어라. 내지는 여기다가 해석을 주어준 다음에 지금 일 번, 이 번에서는 다루지 못했는데요. 가장 여러분들 빈번하게 나오는 게 뭐냐면 해석을 먼저 주어줘요. 그리고 해석을 주어준 다음에 그 문장을 여기다 아래다 집어넣습니다. 아, 아래다 놓-, 놓고요. 그 중에 일부에 해당되는 부분들만 여러분들 특정한 단어 내지는 뭐 일부의 어휘를 주고 나서 거기를 채워넣으라 라고 하는 작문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대비할까요? 그러면 자, 이거 할 때는 특정한 구문에 대한 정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도치 내지는 특수구문 이런 것들 정리가 되는데 이게 정말로 무한대로 많지는 않아요.
그냥 기껏 해봐야 특수입니다. 기껏 해봐야 도치예요. 그리고 이런 도치와 특수와 관련된 이런 구문들은 그 어떤 어법 교재건 그 어떤 구문 교재건 이미 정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내지는 수업을 통해 가지고 아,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아주 독특한 구문이니까 기억해 두세요. 심지어 이비에스에도 여기 특정한 구문에 대한 여러분들 연습들, 연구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맨 땅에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게 아니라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글 전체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아, 여기는 이런 식의 여기 문장이 이러한 어순으로 들어가는 게 적절하겠구나. 내지는 이러한 어휘가 들어가는 게 적절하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캐치해 나가시는 게 관건이니까 거기에 맞는 준비를 해 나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유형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술형 일이 됐건 서술형 이가 됐건 서술형 삼이 됐건 말입니다. 어? 핵심은, 그리고 객관식 문제가 됐건 여러분들 내신을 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체계적으로 반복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알고 있던 정보 말고 그냥 그거보다 좀 더 세밀하게. 그렇다고 이게 절대로 뭐냐면 암기 이런 건 아닙니다. 어? 거의 암기하다시피이지만 여러분들 암기가 아니라 워낙 자주 빈번하게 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 내용들이 속속들이 떠오르는 정도, 이게 여러분들 내신 공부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반복도 여러분들 저번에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것처럼 코어, 그 다음에 디테일, 이게 구별이 되어져 가지고 마치 C줄, 날줄, C줄, 날줄 이런 부분들이 촘촘히 가게끔 만들어 나가는 게 여기 <clears throat> 내신 공부인 거지. 아니 뭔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해오던 영어학습 내지는 공부랑 전혀 다른 것은 아니다. 여러분들은요, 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출중한 실력을 가지고 여기 내신에서의 객관식, 객관식 문제 모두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조금의 디테일만 더하면 이게 뭐 서술형 일 패턴이 됐건 이 패턴이 됐건 삼 패턴이 됐건 뭐 물론 여기 이제 학교들마다 이제 흔히 나오는 유형 있잖아요. 뭐 어법상 틀린 걸 모두 골라라. 어? 이런 여타의 유형들도 있지만 그 어떤 유형도 여러분들의 학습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 여기 서초구 관내 학생들의 여러분들 영어 내신은 무조건 백 점일 겁니다. 어? 그런 기대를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여기 제발 미리 속단해서 내신은 나에게는 어울리지 않는다. 내신은 나는 내신은 필요 없다. 이런 섣부른 판단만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